우리는 지난 시간 동안에 사도행전 3장에 일어난 사건을 계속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는 그 사건이 이후에 파장은 실로 굉장히 컸습니다. 이렇게 40년 동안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이 그가 성전 미문을 뛰어 들어갔고 성전 안에서 기뻐 찬송하고 외치고 이러한 일들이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솔로몬 행각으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고 베드로와 요한은 솔로몬 행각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메시아라고 이야기할 때에 그들은 상당한 충격에 빠졌습니다. 문제는 이 백성들에게는 큰 영향력이 파급력이 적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주도적으로 핍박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한 이들에게는 상당히 위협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4장 1절에 보면 세 종류의 사람들이 이들을 잡으러 오는 걸 봅니다. 하나는 여기는 성전 지킨 사람들, 그 다음에 사두개인들과 제사장들 이렇게 나옵니다. 이들은 상당한 힘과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서 가두어 놨습니다. 이틀 동안이나 가두어서 이제는 감옥에 들어가 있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가두었을까? 이것이 상당히 의문점이 되죠. 아니, 그렇게 전한 것이 큰 죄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몇 가지 이유 때문에 가두어 놓은 것입니다. 하나는 가장 큰 이유는 체면에 큰 손상을 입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원래 옷이 상당히 화려합니다. 굉장히 화려해, 옷술이 길고 그러면서 사람들 다리 지나가면 존경을 받는 것, 이것이 자신들의 모습이었고 늘 영광스러운 행사를 하다 보니까 그런 존중을 받고 살았는데 하찮은 어부가 이 사람을 일으킨 것이 그렇게 체면이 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자신들이 지나갈 때 모든 사람들이 존중하고 그렇게 외적으로는 그렇게 보였는데 이 사건으로 인해서 그들의 그 모든 존경받는 것이 한꺼번에 체면이 완전히 구겨지게 되어버렸습니다. 이제는 누가 존중을 받냐면 눈앞에 있는 베드로와 요한이 그렇게 존경을 받게 되어지고 반대로 제사장들의 명예와 체면은 바닥으로 나뒹굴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정치적인 파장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앉은뱅이가 일어난 사건은 한 개인과 그 다음에 교회와 사회에 굉장한 파급력을 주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것을 정치적으로 이용하게 될 때에 기존 갖고 있는 모든 것이 흔들리게 되어지고 위협을 받게 되어지기 때문에 이것이 심각한 타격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지요. 이 사람이 일어난 사건을 갖고 사람들을 부추기기 시작하면 사람들이 그것에 지지하게 되어지고, 그러면 지금 갖고 있는 모든 정치적인 권력이 무너지게 되는 그런 상당한 타격을 받게 되어집니다. 세 번째는 가장 본질적인 이유인데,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했거든요. 이것이 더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들이 죽인 예수가 메시아다 이 얘기를 하고 십자가 부활에 대해서 강조하기 시작하니까 그것이 가장 큰 영향력을 주었습니다. 오늘 2절에 보면 분명히 말합니다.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했다. 단순히 싫어한 게 아니고 경기를 일으킬 만큼 그들이 충격을 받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안 믿습니다. 그들은 부활 자체를 거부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성전 맡은 자들이나 사두개인들이나 제사장들이나 같은 부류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서 사두개파 그렇게 말하고 있고, 그 반대에 있는 사람을 바리새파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 부활의 도를 전함으로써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이 사두개파와 바리새파의 큰 분쟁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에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는 서로 마음을 모아서 그렇게 해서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이 일로 인해서 완전히 적대적인 관계가 되어버린 겁니다. 근본적인 이유는 이 사두개파들은 영혼 불멸을 믿지만 육체의 부활은 아예 믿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교리가 그래요. 그거는 믿을 수가 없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땅이 최고예요. 그래서 돈을 좋아하고 돈 갖고 있는 것이 제일 낫고 이 땅에서 먹고 사는 게 인생이 끝이다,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바리새인들은 영혼 불멸도 믿고 육체의 부활도 믿습니다. 이 베드로와 요한이 전하는 이 부활에 대한 것을 지지하는 자들이거든요. 그러니 예수는 싫지만 이들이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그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올라가냐면 그동안에는 사두개파가 큰 영향력을 행사했는데 그들의 영향력이 약해지기 시작하고 바리새파가 점점 득세하게 되어지면 그들이 타격을 받게 되어지는 거죠. 이게 심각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동안 이 사두개인들, 사두개파 사람들은 로마의 권력에 등을 업고 부를 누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진정한 신앙보다는 자신들의 신앙을 이용한 기득권으로 그렇게 살아서 귀족 계급이었어요. 그렇게 아주 부를 누리면서 사람들에겐 또 영광을 받고 이렇게 살아왔는데 그 반대에 있는 바리새파가 이제는 득세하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된 거예요. 가장 정치적인 이유로 엄청난 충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이들을 잡아 가두지 않으면 더 이상 자기들이 지탱할 수 있는 힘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야기하면 야당과 여당이 전세가 완전히 바뀌어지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두개인들은 변화를 싫어합니다. 변혁을 싫어해요. 지금 사람들은 무슨 마음을 갖고 있냐면 로마의 압제 있지요, 세금 과도하게 거두지요, 사는 거 어렵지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뭔가 한번 뒤집어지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두개파 사람들은 뒤집어지면 큰일 나거든요. 자기들이 갈 데가 없으니까 이거는 절대로 안 된다. 목숨처럼 그렇게 여기니까 이 베드로 요한이 얼마나 밉겠어요. 그러니 사람들이 지지를 받고 있는 이것 때문에 당장 죽이지는 못하지만 감옥에 가두어서 그 다음에는 채찍질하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 후반에 보면 다시는 이 부활에 대해서 얘기하지 마라, 예수라는 것에 대해서 도를 전하지 마라, 그렇게 하면서 하는데 이게 가만히 있지 않지요. 이런 일들이 그 다음에 이어집니다. 왜 가두었는가? 핵심적인 것은 부활을 전하기 때문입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믿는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이것은 동전의 양면과 같지만 또 하나는 하나입니다. 이것이 신앙화되어지지 않으면 내가 갖고 있는 신앙은 껍데기에 불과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내가 동정녀 마리아의 탄생도 믿어요. 예수님의 기적도 믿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주옥 같은 말씀도 믿어요. 그런데 예수님 십자가 부활을 안 믿는다고 합시다. 그럼 이 사람이 정말 진짜 신앙인인가? 껍데기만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분들 중에, 지식인들 중에는 성경을 애용해서 읽는 사람들이 있어요. 생각보다 산상수훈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알고 있어요. 그러나 그분들 중에는 십자가와 부활은 절대로 믿지 않습니다. 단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잠언과 같아서 그것이 좋아서 읽는 것이지 그것을 십자가 부활을 알기는 알지만 믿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부활신앙이 왜 중요한지를 잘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부활신앙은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이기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부활신앙은 우리 죽음조차도 이겨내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부활신앙으로 무장된 사람은 담대함과 용기가 있습니다. 이 베드로와 요한처럼 채찍을 맞아도 옛날에는 죽을까 봐 벌벌벌 떨고 두려워했던 그들이 부활신앙으로 완전히 무장되어지니까 나는 죽음도 두렵지 않다. 그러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진짜 부활신앙으로 무장된 사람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세 종류 있는 거 아시지요? 하나는 부활을 아는 자들이 있고요. 또 하나는 부활을 믿는 자들이 있고, 세 번째는 부활신앙으로 사는 자들이 있습니다. 부활을 안다는 것은 지식적으로 안다는 거예요. 예수님 무덤에서 부활했다더라. 아, 그래, 내가 그거 알아. 이게 지식적인 그런 것을 말하고, 부활을 믿는 것은 예수님 부활한 거 믿어. 그래서 신앙으로 믿는 걸 말합니다. 신앙으로 믿는 것, 대부분 신앙을 가진 사람들, 온전히 거듭난 사람들은 부활을 신앙으로 믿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거기서 부활 신앙화되지 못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부활절 절기만 되면 설교 듣고서 아, 맞아, 예수님 부활하셨지, 우리도 부활한다고 그러고 그렇지, 그렇게 해서 아멘, 끝났어요. 부활절 절기 끝나고 나면 내 삶의 부활 신앙이 신앙화되어지지 않는 사람들 상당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이 내 삶에 신앙화되지 않은 것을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어요? 살아가는 방식을 보면 압니다. 어떤 일이 생겼을 때에 두려워서 벌벌 떨고 무서워하고 불안에 시달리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부활 신앙화된 게 아니라 단지 부활을 믿었을 뿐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그냥 부활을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것이 내 삶의 신앙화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 삶 속에 일어나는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부활 신앙화되어진 겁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부활 신앙은 그 말 자체가 나를 이끄는 능력입니다. 단순히 믿는 정도가 아니라 그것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게 되어지면 사람이 사는 게 확 달라져요.
뭐가 달라지냐면 삶의 가치관이 달라져요. 내가 무엇을 위하여 살 것인가, 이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이전에는 돈을 최고로 여기며 살아왔어요. 예수를 믿었는데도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 내가 예수 안에 살고 예수님을 위하여 살고 예수님을 전하며 사는 이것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게 되더라. 이 살아가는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또 하나는 삶의 방식이 달라집니다. 삶이 이전에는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즐기는 것, 내가 유익한 것, 모든 것이 나 중심이었어요. 나 중심. 항상 예수를 믿는 것도 믿는 건 믿는 거고 사는 것은 나 중심이었어요. 그런데 부활 신앙화 되어진 사람은 그 중심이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누구 중심일까요? 주님이 내 삶의 중심이 되어 있어요. 언제든지 살아가는 것, 생각하는 모든 것이 주님이 중심이 되어서 살아갑니다. 그러니 눈빛이 초롱초롱하고 담대해질 수밖에 없어요. 웬만한 문제 생겨도 순간 놀랄 수는 있지만 그것이 나를 짓누르고 무너뜨리고 꼼짝 못하게 절대로 그렇게 못합니다. 힘들 수는 있지만 다시 일어나는 겁니다. 이게 부활신앙화된 사람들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가 부활신앙의 능력으로 매일매일 살아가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 베드로와 요한처럼 감옥에 갇혔지만 굴복하지 않고 자신들의 신앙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겨내는, 마지막 죽음도 불사하는 그 능력이 부활의 신앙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그 능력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